오늘날의 고3, 당신은 어떠한 대학생활을 꿈꾸나요?
재밌게 놀 수 있고 공부할 때는 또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넓은 캠퍼스 잔디밭에서 친구들이랑 여자친구들이랑 같이 좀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우선 등록금이 걱정될 것 같아요.
생활 공간 그리고 학교 시설, 예, 시설이 좋으면 좋죠.
요즘 취업도 잘 안 되니까 걱정이 많이 돼요.
저는 생각도 안 하고 바로 들어가죠.
네, 바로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당신이 꿈꾸던 대학생활, 고민과 걱정이 없는 대학, 바로 이곳에서 실현 가능합니다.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 천혜의 자연환경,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에서는 여러분들이 바랬던 캠퍼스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대학생활의 감성을 지킬 수 있는 이유, 국립대학교의 가장 큰 강점, 저렴한 등록금과 풍부한 장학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립대 대비 등록금 반액, 풍부한 장학금으로 2020년도 장학금 수혜율 95% 이상. 또한 신입생을 100% 수용할 수 있는 저렴한 비용의 기숙사가 있어서 다른 지역 학생들도 걱정 없이 학교에 다닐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캠퍼스, 그리고 학생들을 위한 쾌적한 공공시설물까지. 이렇듯 학생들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기에 학생들이 준비해야 하는 것은 열정과 노력. 오롯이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위해 공부하면 되는 곳이 바로 이곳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입니다. 미래의 첨단공학과 해양시대를 준비하는 특성화 단과대학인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은 11개의 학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해양수산경영학과는 부산, 울산, 경남 최초로 한국경영교육인증을 취득하였고 차별화된 교육으로 수산업의 핵심 역량을 가진 경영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100년의 역사를 가진 해양경찰 시스템학과는 대한민국 해양주권을 수호할 최정예 해양경찰 공무원을 육성합니다. 또한 국제수역을 주요 활동 무대로 하는 유능한 해기사, 해양수산부 기술직 공무원 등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해양생명자원의 생명과학 및 해양생명의학에 관한 교육과 연구가 이루어지는 양식생명과학과는 ICT 기반 해양생명산업을 위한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해양식품공학과는 6명의 우수한 교수진이 취업 중심 맞춤형 교과목을 강의하며 해양식품 및 바이오 신소재에 관한 교육과 연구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계시스템공학과는 일반기계, 조선 해양플랜트, 선박기관사, 수산 해양공무원 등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기계시스템공학과를 졸업 후 승선근무 시 병역특례가 가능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 자동화 공학과는 현대 과학 추세에 맞춰 기존 에너지 및 기계 산업의 첨단 기술을 융합하여 신설된 학과입니다. 이론 교육을 바탕으로 산업체와의 연계 수업을 통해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전문화된 인재를 양성합니다. 지능형 통신공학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빅데이터, 그리고 정보보안 등의 최신 ICT 융합기술 관련 전문 교육 및 연구를 수행합니다. 경남의 조선해양산업 중심에 있는 경상국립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는 대형 조선소의 기술 수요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체계적인 교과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양토목공학과는 해상 장대 교량 및 해저 터널 등의 해양 구조물과 해안 침식 및 방제와 같은 해양건설에 관련된 것들을 교육하고 연구하여 해양건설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해양환경공학과는 육지와 바다에서 발생하는 오염과 환경 문제를 측정, 예방, 처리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교육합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누구든 문을 두드릴 수 있는 미래산업융합학과는 국내 소재 고등학교 졸업자로서 만 30세 이상인 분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11개의 해양 및 지능형 첨단 산업에 관한 교육과 연구를 특화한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은 그만큼 특화된 취업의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 앞으로의 당신, 꿈꾸던 대학생활, 우리 함께 해볼까요? 경상국립대학교 해양과학대학.